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먼저 요즘에 미세먼지가 좀 많아지면서 항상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저도 감기 때문에 고생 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공부하고자 하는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노력하고 있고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 오늘 강의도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 짚어드릴 건데 도지 캔들 다음에는 무조건 이 캔들이 나와줘야지만 추가적인 상승 무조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입이 닳도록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캔들의 조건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식 투자 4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흐름을 나오고 있어요. 거기서 슈팅 후에 안착 국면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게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종목도 다 대입할 줄 알아야 되고 다 대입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기준이 생기거든요. 오늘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 이 주식 투자 2단계 이론에서 여러분들 매수하게 된다면 어떤 종목을 매수해도 백전불태가 될 것이다. 여러분 불패 아닙니다. 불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이 내용 꼭 알고 짚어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수첩에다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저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자, 이 애널리스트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습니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을 근거해서 여러분들께 팩트체크를 전달해드릴 의무가 있는 사람이다. 거기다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일 소통방 운영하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돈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와 같이 매수 매도한 내역들 제 계좌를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최근에 삼부토건도 매수하면서 18% 정도의 수익구가 나오고 있고 다른 종목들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고 있고 LS머티리얼즈도 우리 같이 매수 매도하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지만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꼭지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와 기술적인 타점 분석 이런 것들 오늘 놓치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라고 하는 것들 영상에도 담아드리겠지만 매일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돈 벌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매일 주식은요, 장이 열리고 이 장이 열리게 되면 여러분 2800개 종목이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그런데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어떤 매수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잘 모르시겠다. 거기다가 LS머티리얼즈에 물려 있어서 매수 타점 잘 모르겠어요. 어디서 추가적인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계좌가 자꾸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들 하나라도 속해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계좌 관리하시면서 실질적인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2월달 여러분들께 같이 저와 같이 매수 매도했던 종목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좋은 수익 구간들 잡아갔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같이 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에 플레이디라는 종목은 저와 같이 매수하면서 여러분들 아직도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잡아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일 중요한 주식 생활하면서 여러분들 매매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계좌 회복을 하고 있다. 그리고 적어도 제 주주님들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시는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저와 좀 같이 하면서 실질적으로 좀 오랫동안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주식 생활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너무 쉽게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네, 이 부분도 제가 쉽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편안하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제가 여러분들 우리가 도지 캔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상승 도지 캔들이 있고요. 하락 도지 캔들이 있고 상승 반전할 때 도지 캔들이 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도지 캔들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지만 아, 그래서 도지 캔들 다음 캔들이 중요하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도지 캔들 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조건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조건? 그렇습니다. 바로 망치형 candle, doji candle, 상승장악형 캔들 여러분 다 똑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이거 하나만 아시면 돼요. 어떤 종목이든 어떤 캔들이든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신 분들 코인 투자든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 다 똑같습니다. 상승 장악형, 즉 이 전 캔들이 여러분 도지 캔들이냐 아니면 망치형 캔들이냐 이런 게 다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캔들을 다 잡아먹는 여러분들 양봉이 나올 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적어놓으세요. 거래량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도지 캔들이 왜 의미가 있냐면 여러분들 당연히 내려간 폭의 매도세가 어때요? 누군가가 스탑을 하려고 하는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왔기 때문에 도지 캔들이 중요하지만 그 다음날 나가면 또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때 도지 캔들 뭐 사신 분들은 그냥 물린 겁니다. 뭐 큰 의미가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반전에서 나올 수 있는 이 캔들, 왜 이 그림에서도 이 캔들이 나와 있고 여기 캔들까지 나와 있냐. 그렇습니다. 이 캔들까지 보니까 여기가 의미 있더라. 그러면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은 어디겠어요? 바로 이 캔들이겠죠. 근데 이 캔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거래량이다 라고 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 수만 개의 별표를 쳐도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도지 캔들이 떴어요. 이때 중요한 건 엄청난 상승 캔들 나오면서 1,000억 원이 넘게 터졌습니다. 그리고 양봉이 나왔는데 소폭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줬고 음봉 크게 나왔습니다. 사실상 여러분들 마이너스 5% 정도 나왔을 때 우리 LS머트리얼즈 크게 나온 겁니다. 거래대금 300억이나 터졌는데 어때요? 거래량이 여러분 어때요? 좀 소폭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도지 캔들이 떴습니다. 근데 더더욱이나 줄어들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어떤 종목을 잡더라도 이게 다 대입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우리 거래대금상에 딱 보시게 되면요. 이 중에서 우리 LS 네트워크가 있었죠. 최근에 엄청난 급등, 우리 상한가를 갔었는데 이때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도지 캔들 3월 13일 수요일날 42억 원이 터지면서 도지 캔들 나왔을 때 거래량 보세요. 너무나도 저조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때 상승 전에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14% 윗꼬리봉 나오면서 420억. 비슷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다음날 캔들이 상승이 나오고 거래량이 어때요? 여러분들 전 캔들의 100% 이상 거래량이 터져줬기 때문에 다음날 큰 상승이 나와줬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다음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 HLB 제약도 정말 눈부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 도지 캔들이 나왔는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망치형 캔들이 나왔네요. 망치형 캔들이 나오고 여러분들 어떤 주가의 흐름이 나왔는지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망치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날 어떤 봉이 나왔어요? 무려 200%가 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러분들 뭐다? 270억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게 바로 기준봉이 되더라. 그러면 바닥을 잡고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 뭐 하나 더 볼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다가 멈춰! 라고 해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바이넥스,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3월 13일 날 여러분들 360억이 터지면서 어때요? 우리 그렇죠. 우리 LS 머티리얼즈처럼 계단식 우하향하고 있는 거래량이 보이고 있다가 이 망치형 캔들 다 잡아먹는 어떤 캔들? 그렇죠. 무려 200%가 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보다 다 잡아먹어주니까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 여러분들께 우리 LS 머티리얼즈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너무나 단순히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기준봉을 잡고 이 안에서 매수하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엘리엇 파동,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엘리엇 파동, 엘리엇 파동 하면서 정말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정보가 있고요. 그런데 저는요, 실질적으로 엘리엇 파동을 그렇게 많이 믿진 않습니다. 물론 대입은 하지만 저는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주식 투자 4단계 이론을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사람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마크 미너비니, 그 다음에 이 데이짱이라신 분은 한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돌파 매매 전략, 우리 현존 여러분들 엄청난 주식 투자 슈퍼개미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 뭐 니콜라스 다바스, 윌리엄 오닐, 마크 미너비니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데이비드 라이언의 댄 쟁거까지 이 사람들이 어떤 매매 전략을 써서 막 뭐 자산이 뭐 수조까지 갔는지, 그 다음에 시장 마법사들에서 나오는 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한 전략이 무엇인지, 여기서 나오는 게 바로 뭐예요? 4단계 투자 전략이다. 스탠 와인스타인의 주식 투자 4단계 이론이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어떤 구간에서만 투자를 하게 되면 되더라 라고 하는 명백한 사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안에서는요. 여러분들 2단계 안에서 3단계, 4단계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엘리엇 파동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조그맣게도 나올 수 있고 크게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 1차 파동으로 끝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엘리엇 파동은 여러분들 파동 이론을 접목하냐에 따라 다 달라지는데 이 4단계 이론은 여러분들의 지금 주가를 명백하게 몇 단계인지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몇 단계예요? 여러분들? 1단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자, 하락폭을 잠재우고 큰 거래량 나오면서 뭐다? 큰 거래량 나오면서 바닥이에요 라고 하면서 횡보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횡보 구간 다음엔 2차, 3차 파동이 나오는데 이때부터 중요한 게, 그래서 기술적인 맥점이 너무너무 중요해지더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LS 머티리얼즈에서 이 저점을 만들어준 사람들이 누구더라? 외국인이더라? 기관이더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여러분들 개인분들입니다. 개인분들 중에도 큰 손이 분명히 있습니다. 큰 손이 무려 1,300억 원이나 매수를 해줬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1,300억 원 있습니까? 1,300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1억씩 1,300명끼리 같이 단합해서 이 봉 올리자라고 해도 이런 봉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때 3월 12일 날 개인분들 중에 엄청난 사람들이 매수를 했는데 제가 거래원 입찰 분석과 증권사의 매매 동향을 보면서 누가 매수를 하더라? 모건 스탠리, 외국인들도 매수를 해주고 유안타증권 여러분들 엄청난 매수를 해주고 특히 메릴린치, 이거는 한 사람이 매수한 것밖에 안 된다. 이런 매수 매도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평균 지금 LS머트리얼즈 큰 손의 평단가가 25,500원이더라. 그러면 여기 아래에 있을 때는 오히려 뭐다? 과매도 구간인데 이때 중요한 건 수급입니다. 수급이 누가 들어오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캔들이 어떤 캔들이 뜨냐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근데 외국인이 어저께 들어왔다. 금요일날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갭상승을 시킬 거고 갭상승을 시키게 되면 여러분들 뭐다? 정배열이기 때문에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기서 매수 못한 개인분들과 기관들이 투자를 하면서 뭐다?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왔을 땐 어떤 게 나온다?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2024년 1월 우리 신년부터 단 한 번도 뚫지 못한 추세대를 돌파하는 여러분들 28,000원 돌파하는 흔적이 나올 거다. 그러면 적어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그렇죠. 25,000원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는 어떤 시도가 나올 거고 3만원 선이 1차 고비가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투자 전략들, 그리고 어떤 종목에도 다 맞아야 되는 이 기준점들, 여러분들 지금 이해가 안 되시고 여러분들 제 영상 보면서 무슨 말이지? 라고 궁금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절대 혼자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되는 게 아니라 사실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리신 겁니다. 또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이거와 당연히 뒷받침 돼줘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계좌 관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려요. 제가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저는 손절을 정말 짧게 짧게 가져갑니다. 손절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전불패가 아니라 백전불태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 기술 투자, 그런데 본전에서도 전량 매도하는 걸 저도 보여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뭐예요? 보세요. 삼일제약이라는 종목 같이 매수해서 마이너스 3% 시나리오 불일치 전량 매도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깎아먹는 매도가 아니라 본전, 즉 나의 시나리오가 불일치 됐을 때 짧게 끊고 나온 다음에 다시 종목을 노리면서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찾아 먹는 것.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게 바로 계좌 관리고 손절 10번을 하더라도 수익 한 번으로 계좌 회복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애가 저랑 같이 매도 매수했던 종목 중에 뭐예요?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렸던 이 포스코디엑스 매매 내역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도 저밖에 없다. 자, 보세요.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2% 구간에서 여러분들 뭐다? 본전에 매수를 했습니다. 왜? 그렇죠. 다시 한번 여기서 밑으로 달고 위로 올라갈 것 같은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는데 매수를 다시 한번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엄청난 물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연기금이 나가더라. 그러면 여러분들 짧게 끊고 마이너스 2%에서 짧게 끊고 우리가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자, 맥점에서 다시 한번 추세대를 돌파할 때 잡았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총 35%라는 수익 구간 잡았습니다. 마이너스 2% 손절하고 35% 수익 구간 잡았어요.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도 가장 뭐가 필요하냐면 여러분들 계좌 관리입니다. 계좌 관리가 되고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잡아놔야지만 여러분들 타점을 잡고 여러분들 확신 매매를 할 수가 있고, 확신 매매를 잡고 여러분들 타점이 좋아야지만 비로소 대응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제 기준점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모르시겠다 라고 하신 분들 들어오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제가 한 말 이거 잘 모르겠어요. 아 정말 어렵네요. LS머트리얼즈 실시간 소통 받고 싶어요 라고 한 가지라도 포함되어 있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이라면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 그리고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요? 네, 제 번호입니다. 010-6796-3392 문자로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너무 쉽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저와 같이 꼭 주식생활 오래오래 행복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 꼭 보셔야겠죠. 왜? 3월 달에 제가 제일 중요한 종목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AI와 어떤 합작하는 기업들 정말 눈여겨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3월달 히든 종목 AI와 바이오 기업을 지금 접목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종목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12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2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머트리얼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130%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1월달 LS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LS네트웍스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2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TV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44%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12월 5일 9시에 여러분들 5,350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LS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4,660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1차, 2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44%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3월달, 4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AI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AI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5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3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HLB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HLB 지금 바닥서 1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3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